반갑습니다. 아우린 여러분들, 유아레디 베리줌마 김유경입니다. 자, 이번엔 주제가 무엇이냐? 온라인의 관계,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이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많은 아이들은요, 오프라인의 관계에 늘 놓여 있지만, 오프라인이 뭐죠? 인터넷 세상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걸어 다니고 내가 활동하면서 내가 만나는 이 모든 사람들의 관계는 오프라인. 하지만 온라인의 관계는 무엇일까요? 컴퓨터에 앉아서 핸드폰을 가지고 인터넷이라는 소통기관을 통해서 관계를 만들어가는 걸 온라인의 관계라고 합니다. 실제로 아이들이요, 남자친구 생겼어 엄마, 엄마 나 여자친구 생겼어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건 정말 많지만 제일 먼저 어디서 만났니? 이런 멘트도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아이가 만나는 그 사람이라는 존재가 오프라인에서 만난 존재인지 온라인에서 만난 존재인지를 우리는 한 번쯤 점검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의 만남과 오프라인의 만남은 매우 색깔이 달라요. 그리고 온라인은 사실 내가 보고 싶고 듣고 싶은 대로만 들리는 부분이라 이 아이들이 진정한 이 사람에 대한 인성, 인격, 인품에 대한 부분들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 온라인이라는 공간은요, 사람들의 민낯, 날 것, 이 모든 것들이 드러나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자신의 그런 느낌과 자신의 진짜 그런 모습들을 충분히 숨길 수도 있는 공간이 무엇일까요? 온라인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온라인의 공간을 많이 만드는 데가 어딜까요? 첫 번째, 채팅. 카톡도 보면 내가 번호를 알아서 내가 저장을 해서 나에게 카톡 친구로 연결되는 애들이 있고, 카톡에 오픈 채팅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게임을 하죠? 게임을 하게 되면은 나랑 게임 코드가 잘 맞아. 나는 쟤가 게임하는데 너무 재밌어. 쟤 되게 괜찮은 애 같아. 라는 생각으로 이 아이들이 친구 추가를 정말 많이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있어요. 유튜브를 가든 인스타를 가든 SNS에서도 정말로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지금의 온라인의 환경이고, 사실은 이런 부분들은 정말 조심해야 되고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쉬운 예로 카트라이더. 캐릭터가 정말로 귀염귀염하고 정말 단순한 게임이라서 아이들이 정말로 편하게 많이 하고 있고요. 부모님들이 생각하기에도 뭐 예를 들어서 막 총싸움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다른 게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약간의 성적인 느낌들을 포함하는 게임들이 꽤 있는데 실제로 그 게임은 전혀 그런 느낌이 없죠. 하지만 그쪽에는 되게 연령대가 어린 아이들을 공략해서 그 아이들과 소통을 하기를 노리는 사람, 소통을 하기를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늘 포진되어 있기도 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사실은 애들 게임 중에도 보면 이모티콘이나 어떤 이런 것들을 꾸미고 뭐 사람들이랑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하는 그런 게임들도 있어요. 그런 게임들은 가상세계를 만들어서 이 아이들이 친구랑 밥도 먹고 이 아이들이 어디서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스토리를 만들어 가는데, 그것도 본론은 뭐냐면 온라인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거라는 것이죠. 거기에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이 한 번쯤 한번 들어가서 아이들처럼 행동해 봤었을 때 정말로 생각지도 못한 정말로 경악할 만한 그런 내용들이나 경험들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온라인에 있는 이 관계는 아이들의 진정한 관계성을 올려주지 못한다라는 것. 온라인은 인성이나 인품이나 사회적 올바른 규범이라는 기준이 분명하게 자리 잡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와 더불어서 성에 대한 어떤 자극적인 요소와 우리가 말하는 음란물의 영역이 너무 많이 깔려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온라인으로 관계를 만들어 간다라면 그것은 한 번쯤 점검해 봐야 되는 부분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우린 여러분들, 어떻게 이 아이가 이 사람이랑 소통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신다면 훨씬 더 이 아이는 온라인의 세계를 긍정적으로 또는 온라인의 세계를 선한 느낌으로 만들어갈 확률이 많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래 그래 너 알아서 써. 한 시간만 네가 자유롭게 사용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그거에 대해서 체크를 하지 않는다라면 온라인에 대한 필수적인 그런 관리들을 놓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온라인의 관계, 아이들에게는 마냥 긍정적이고 선한 관계가 아닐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의 수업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